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 기다리며 견뎌왔네. 그저 기다리며 견뎌왔네. 헛된 소망 바라던 내게 있는 건 허전한 마음.
기다리며 견뎌왔네. 그저 기다리며 견뎌왔네. 헛된 소망 바라던 내게 있는 것 허전한 마음. 곁에 계신 내 아버지 그의 사랑을 잊고 있었네. 사랑 견뎌온 시간 모두 아시는 아버지 마음 그 사랑으로 만지시네. 내 맘 깊은 곳을 채우시네. 그는 모든 것 나를 참으신 나의 아버지 그 사랑으로 만족하네. 내 삶
주 계신 곳 머물겠네.
오직 주만 섬기리 주와 영원히
기뻐하리라.
이 찬양 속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를 사랑하여 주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알게 해주세요. 모든 친구들이 다시 만나서 즐겁게 인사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그날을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언제 어디에 있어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5절 그리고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네, 오늘 제목은 내 계명을 지키라입니다. 네, 오늘 본문 내용은 우리가 지난주일 함께 생각해 보았던, 나누었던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과 계속해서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그 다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다 마치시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너희가 나의 계명을 지켜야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또한 내 말을 지키면은 아버지께서도 너를 사랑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마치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위하여 잡혀가시기 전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하여 하신 마지막 말씀들 가운데서 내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받으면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기록된 계명을 떠올릴 것입니다. 네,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12장 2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네, 마태복음에는 22장 37절에서 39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가 마태복음 그리고 마가복음에 나타난 이 계명, 어쨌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이 내용을 떠올리는 것은 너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거는요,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요한복음에 충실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사실은 다 기억을 이렇게 각 복음서에 뭐가 있는지 정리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런 것처럼 성경 모든 내용들이 좀 막 뒤섞여서 우리가 어떤 한 구절들을 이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성경의 상황과 구절들은 연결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 또 그것을 연결해서 읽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각 권들은 성경 기자들이 자신만의 관점, 자신만의 독특성을 가지고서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 각 권들은 각 권을 읽을 때에 그 안에서 앞뒤를 연결하여 문맥을 찾아가면서 내용을 충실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을 읽을 때에는 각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은 각 복음서 안에서 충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각 복음서의 내용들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한 다음에는 또 서로 복음서마다 연결되는 내용 또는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잘 정리하면서 또 그 전체 내용이 가진 의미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하면서 읽어야지 성경을 바람직하게 읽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비유, 같은 구절일지라도 각 복음서는 그 비유와 그 비슷한 구절들을 통해서 각 복음서의 기자들이 자신들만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들을 이해하는 데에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각 복음서 안에서 그리고 각 성경의 권 안에서 그 구절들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려면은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는 마태와 마가복음에 기록된 계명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계명이 무엇인가를 찾아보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식사를 마치신 후에 바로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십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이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잡혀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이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범을 보이셨고 그 이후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서로 사랑할 때에 이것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상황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2000년 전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 사람들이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 너희들이 나를 따르는 사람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서로 사랑하라. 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되기 시작한 이후로 교회는 더더욱 사회로부터 엄청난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 1년의 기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의 위험 속에서도 대면 예배를 고집하는 일부 교회나 선교단체의 모습을 인하여서 사회가 교회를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각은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근데 혹시 우리도 여러분 중에서도 이 이야기를, 이 뉴스를 들으면서 일부 교회나 이 선교단체들을 혹시 함께 비난하지는 않으셨는지요? 그리고 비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교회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좀 마음이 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네, 저도 동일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많은 반성을 하였습니다. 과연 내 모습은 어떠했는가? 저는 사실 스스로 상당히 좀 당당했습니다.
난 그래도 사역자로서 내가 담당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비대면 예배의 성경적인 정당성과 그 다음에 비대면 예배가 정말 생명 존중에 대한 성경의 정신을 잘 살리는 모습이라는 것을 몇 차례에 걸쳐서 설명하였고, 또 나름대로 비대면 예배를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그런 저희 모습에 나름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스스로 만족하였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사회의 비난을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도 저는 속으로는 나는 그래도 이 정도로 비난받을 사역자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나는 그래도 좀 괜찮은 사역자에 속하는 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생각했던 제 자신이 무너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을 읽고 제가 다시 생각이 된 거는요, 왜 교회가 비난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했습니다. 즉 교회가 비난을 받는 이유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교회가 사회적으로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런 상황 속에서 나에게는 어떠한 책임도 없는가? 나 스스로 당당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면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왜 이 사회로부터 비난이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에게 사랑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였던 그 사랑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교회가 사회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가 되시고 스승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종이나 노예가 하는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발을 씻겼던 바로 그 사랑, 그 사랑이 제 안에는 찾아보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닌 줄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세상은 이미 알고 있는데 저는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렇게 말하였고 그리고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처럼 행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나를 보고서 교회를 보고 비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비대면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에 손가락질 당하는 교회에 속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생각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각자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있는가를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각자 안에 있는지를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이 무엇입니까? 스승이 되고 주가 되는 높임을 받아야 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이나 노예가 하는 행동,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행동으로 스스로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바로 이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그 낮아짐, 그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보여주어야만 사람들이 비로소 그때 아, 저들이 예수님의 제자구나. 바로 저 교회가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이는 교회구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안강제일교회 모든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을 가진, 또 그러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 안에서 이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게 우리 마음을 스스로 돌아보면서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그 사랑을, 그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뿌리는 작은 씨앗이고 작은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더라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정말로 우리 이웃을 향하여 우리 공동체 서로를 향하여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의 마음을 싹 키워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랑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부터 결단하고 오늘부터 실천하여 정말 작은 것부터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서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켜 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